예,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시의원 8년차 의정활동을 하고 있고 더민주 충북혁신회의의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청주시의원 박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내년 6.3 청주시장 선거 고민 중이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네.
예.
고민은 아니고요.
예.
예, 출마에 대해서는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다만 이제 어느 시기에 출마 선언을 할 것이냐, 뭐 이제 그리고 여러 가지 좀 이제 준비를 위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아, 예. 네.
예.
아, 그러면 뭐 이미 결심이 서신 거네요, 그죠?
네, 그렇죠. 예.
예. 아, 근데 더러는 아직 나갈지에 대해서 확실히 결심이 서지 않아서 고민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건 아니고요. 아, 그건 아니고, 예, 예, 예.
아, 그런 뜻은 아니셨구나. 예.
그러니까 실제 청주시를 좀 제대로 알고 있는, 그러니까 청주시의 행정은 행정대로의 구조, 그리고 이제 시민들의 어떤 이제 생활 패턴이나 시민들의 의견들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또 각 지역별로의 특성들이 어떤 것인지를 잘 아시는 분이 저는 좀 청주시를 이끌어야 된다고 봐요.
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사실은 이제 그 지역의 현안 문제들을 잘 해결하고 이제 시민들로부터 주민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분들 대부분 살펴보니까 나름대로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뿌리를 두고 활동을 했던 분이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시의원 하기 전에 거의 15년, 16년 정도를 마을운동, 뭐 환경운동을 하면서 실제 그 청주시의 여러 가지 과정들을 지켜봐왔고 또 이제 여러 제안들도 했었고 특히나 이제 시의원 출마를 하면서 산남동 두꺼비 마을에서 진행되었던 어떤 공동체 프로그램이라든가 이제 생태 환경 보존 이런 것들을 사실 청주시의 전역으로 확산시키고 싶어서 사실 시의원이 됐었는데 실제로 이제 해봤더니 이게 안 돼요.
시민운동부터 시작해서. 네. 환경운동, 시민운동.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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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뭐 일개 시의원 <laughs> 내 힘으로는 뭐 될 수 있는 한계가 분명히 있었고 그런 이제 과정에서 이제 다음 과정들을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청주시에 대해서 제대로 잘 알고 있는 이런 분들이 청주시를 이끌어야 되지 않겠는가.
한계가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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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